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노혜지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한류의 술에 취하다입니다. 맥주 본고장 유럽에서 한국 맥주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영국, 프랑스, 독일, 러시아 등 유럽 주요 국가에서 한국의 맥주 판매량이 이십이만 상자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유럽뿐만 아니라 동남아에서도 한류에 취했는데요. 소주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의 주류업체들이 동남아 현지에 포차를 개업해 한국 주류 문화를 세계로 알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이십, 삼십 대 동남아 청년들에게 소주는 엄청난 인기를 몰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술의 한류 성장의 배경에는 케이팝과 한국의 드라마 영향도 있지만 술과 어울리는 한국의 음식 덕분이었는데요. 한식이 세계인들로부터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런던, 파리, 프랑크푸르트 등 주요 국가별 대도시 상권에 있는 한식당을 중심으로 한식의 인기를 집계한 결과 일 위는 비빔밥, 이 위는 불고기, 삼 위는 삼겹살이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한식과 어울리는 소주, 그리고 막걸리까지 한식과 함께 더욱 잘 어울리는 한국의 술이 한류 열풍의 한 몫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